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식은 파워로직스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주식은 뭐 사전 정보를 취합해서 알려드리는 게 아닌, 어, 일단은 오늘 많이 상승했던 종목들을 그냥 차트만 보고 배워보시는 법, 그리고 재무제표 살짝이라도 보시는 법 보고 판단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파워로직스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십칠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급등을 저점에서 했기 때문에 많이 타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물리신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아서 일단 살짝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최저는 사천칠백 원까지 갔었던 주식이고, 평균가는 어, 뭐 만약에 적자가 없다고 했을 시에는 구천사백 원까지도 볼 수 있는 뭐 나름 나쁘지는 않은 주식이라고 보입니다. 차트상으로만 봤을 때는 워낙 만 사천 원에서 어, 상장한 후에 계속 떨어진 모습이 보여지는 것 같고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자, 주봉으로 한번 봤을 때는 이천십육 년부터 해서 꾸준히 성장해 오다가, 어, 주가가 조금, 어, 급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적정 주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그래도 최근 적정 주가로 봤을 때는 뭐 구천 원도 나쁘지 않은 주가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최근으로만 봤을 때는 구천 원까지도 나쁘진 않고요. 어, 한번 재무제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천십구 년까지는 그래도, 어, 매출액과, 매출액과 순이익이 계속 증가해 오고 있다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일단 적자폭이 굉장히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올해도 적자폭이 계속 지속되고 있네요. 어, 그렇다고 하면은 일단은 적자가 나기 전까지의 사실 수익으로 치면은 한 구천 원대가 적정 주가라고 보지만, 어, 이거는 지금 적자가 나고 있고 언제 회복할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고, 어, 전체적으로 부채는 낮습니다. 부채는 낮고 유보율도 크게 사용하고 있지는 않아요. 아직 회사 자금을 탄탄하게 버텨주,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적자 전환은 금방 할 것으로 보이나 현재 나온 추정치로만 봤을 때는, 어, 일단은 최고 저점은 뭐 한 칠천육백 원, 칠천오백 원 정도로 보입니다. 어, 조금 더 떨어지면 육천 원까지도 떨어질 수는 있지만 뭐 제가 봤을 때 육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까지는 매매를 해볼만 하고요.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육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에는 매수하시고, 그 다음에 목표가 자체는 좀 짧게 보시는 게 좋아요. 이런 주식은 어, 아직까지는 뭐 적자 전환한지 확실한 요소가 없기 때문에 일단 전체적인 간단한 정보로만 봤을 때는 육천오백 원이나 칠천오백 원 사이에서 매매하시는 거는 굉장히 좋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좋은 선택으로 보여지고, 음, 주가 자체는 뭐 크게 보기보다는 어, 일단은 뭐 만원 정도까지, 만약에 좋은 자리에서 샀다고 하면 만원 정도까지 보시거나 단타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조금 더 정확한 정보는 카톡방에서 알려드릴 테니 어, 링크 타고 와주시길 바랍니다.